이 말씀은 열왕기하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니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임했던 그 성령의 능력을 입고 행한 첫 번째 사역입니다. 그 첫 번째 사역은 공교롭게도 예수님의 첫 사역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꾼 사건처럼 이 엘리사의 첫 사역은 물을 바꾸는, 물을 바꾸는 사역이었다라는 점에서 예수님의 사역을 생각나게 합니다. 지금 이 엘리사가 엘리야를 이어서 이제 선지자 직분을 감당하게 되었는데, 이 선지자 직분이 가지고 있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 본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주인이라고 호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지자는 마을 사람들의 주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단지 개인적인 사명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공적인 책임을 가진 신분임을 알게 합니다. 그래서 선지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또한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뒤에 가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하면서 이렇게 하셨느니라 하니, 그래서 마을 사람들의 부탁을 듣고 물의 근원을 고쳐줄 때 그것이 엘리사가 소금을 던지는 동작으로 물을 고쳤습니다만 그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그대로 따른 것에 불과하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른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공적인 신분으로서 마을 사람들에게는 주가 됩니다만 여호와의 말씀을 수종드는 여호와의 종이 또한 선지자의 직분입니다. 또한 이 본문의 사건이 배경이 되고 있는 바로 이 여리고성으로 보여지는 이 성에서 열매들이 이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진다라고 하는 이것처럼, 그래서 이 마을에 있었던, 이 도시에 있었던 문제를 이 선지자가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지자는 마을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주고 그들의 불편과 그들의 청을 들어서 마을 사람들을 돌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목자로서의 역할이 또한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선지자는 공적인 신분으로서 백성들의 주가 되고 또 여호와의 말씀을 수종드는 자로서 여호와의 종이 되고 또한 맡겨진 그 양떼들을 돌보는 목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선지자 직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선지자가 된 엘리사, 그 엘리사가 바로 물의 근원이 잘못되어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는 그 고질적인 그 여리고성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는 사건을 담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고, 또 하나는 엘리사가 소금을 가지고 물의 근원, 그러니까 물의 근원이니까 물의 한가운데를 말하겠죠. 그래서 물 한가운데에 가서 그 소금을 던져서 고친 사건, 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하실 때 말씀이 선포되어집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 이루어지는 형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지금 소금을 뿌려서 그 소금으로 물의 근원을 고쳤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인 능력은 바로 그 소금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이었다라고 엘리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눈에 보이는 가, 가시적인 이러한 사람의, 여기에서는 선지자인 엘리사의 이 행위에 의해서 그것이 보여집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면 의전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배 의식이라고 하는 의전이 있어서 예배의 순서와 절차가 있고 <clears throat> 또 예배를 이루는 그 구성 요소들에 의해서 예배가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그렇게 가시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형식들, 이러한 의전이 그것이 또한 하나님의 자동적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는가 하면 그렇지 않죠.
또 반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그러한 형식이 없이 그저 마음으로만 믿음으로만 그렇게 드려지는 것은 아니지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는 그런 근본이 되는 믿음의 영역, 영적인 영역이 있는가 하면 또 그러한 영적이고 믿음의 영역인 그러한 것들을 가시적으로 나타내는 이러한 형식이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기독교인으로 그 신앙생활하며 살아가는 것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형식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 생활 양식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이 두 가지가 잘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어느 한 가지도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죠. 만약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사의 소금을 뿌리는 이 행위 없이 물의 근원을 못 고치겠습니까? 아, 고치죠. 엘리사의 손을 빌릴 것도 없이, 더군다나 이 소금이라고 하는 이런 보조적인 수단 없이 말씀만으로도 얼마든지 물을 고치실 수 있죠. 그런데 왜 하나님은 엘리사로 하여금 소금을 뿌리는 그 행위, 그 동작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일까요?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것은 영적이고 또한 정신적인 이러한 영역들은 또한 우리들의 눈에 보여지는 이러한 행위와 생활 양식, 우리의 실천과 또한 이것이 동시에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느 한쪽에 빠져, 어느 한쪽에 치우쳐 버리면 그것이 인간의 행위에 의한 공로주의가 돼버리고, 또 그 반대로 내면적이고 영적인 쪽으로만 빠져버리게 되면 이것은 또 너무 주관주의와 신비주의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건강한 신앙은 이 두 가지가 다 있는 것이죠. 보통 우리가 믿음과 행위를 양자택일로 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믿음에는 행위가 나타난다. 행위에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그런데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과 행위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그 두 가지가 일체가 되어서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행위라는 것은 따로 떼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에는 반드시 행위와 함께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행위 없는 믿음도 없고 믿음 없는 행위도 없다 이 말입니다. 믿음 없는 행위는 그저 외식이고 인간의 공로에 불과합니다. 또 행위 없는 믿음, 이것은 죽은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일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하나님의 사람들의 순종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그것이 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순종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도덕적 측면에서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실현되는 수단으로 사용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단지 한 개인의 신앙에 관련된 것일 뿐만 아니라 이것은 역사 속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지는, 성취시키시는 수단이 바로 우리들의 순종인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리석은 짓처럼 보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이 물의 근원이라고 하는 것은 큰 샘으로서 아주 유명한 샘을 말하는데 거기에 한 바가지 소금을 뿌려서 그것이 고쳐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엘리사는 순종을 했던 것입니다. 순종함으로 그 이후로 그 물의 근원은 완전히 고쳐져서 물이 변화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 이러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마음과 생각들, 또한 하나님 말씀에 대하여 순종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또한 구원을 받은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의 직분이 공적이었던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 그리고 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개인적인 의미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실현되는 공적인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음으로써 때로는 우리 개인적인 신앙이 문제로 여겨서 우리가 포기하고 우리가 열심을 내지 못하는 이러한 것들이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더 큰 힘과 더 큰 열심으로 순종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룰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신앙 또한 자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엘리사가 이제는 선지자가 되었음이 마을 사람들에게 물의 근원을 바꾸는 일을 통하여 드러났습니다. 이 물의 근원에 바뀌는 사건이 여호와의 뜻이었고 여호와의 말씀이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한 선지자의 순종을 통하여 물의 근원을 바꾸신 여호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일을 보았습니다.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순종을 사용하셔서 또한 이 세상을 구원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들을 보기 원합니다. 순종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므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구원이 이 세상 가운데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더해지는 것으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